안녕하세요. Mac and Tip입니다. 이번 영상은 파일 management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파일 이름을 변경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파인더 파일 메뉴에서 파일명 변경을 하던지 아니면 파일명에 엔터키를 하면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때 Command와 A키를 같이 누르면 확장자를 포함한 전체 파일명이 선택되어 전체 파일명을 변경 가능합니다. 파일을 압축하는 방법으로는 파일을 선택 후 우클릭하거나 컨트롤키와 좌클릭하면 나타나는 context 메뉴에서 압축 옵션을 선택하여 zip 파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여러 파일을 같이 선택하여 압축하면 한 개의 파일이 됩니다. 파인더 윈도우의 좌측 패널에 보면 즐겨찾기 부분이 있는데, 만약 사용자가 iCloud 옵션에 문서와 데스크탑을 iCloud로 옮겨 놓았다면 이 폴더들도 즐겨찾기로 옮길 수 있습니다. 즐겨찾기에는 다른 폴더들을 드래그해서 가져다 놓으면 추가할 수 있고, 즐겨찾기에 추가된 폴더로 파일들을 드래그해서 놓으면 옮겨지므로 따로 폴더를 열어서 작업할 필요가 없습니다. Mac OS에서 파일을 옮기는 다른 방법으로는 전통적인 복사와 붙여넣기가 있는데, 파인더 편집 메뉴에서 복사하거나 Command와 C키를 사용하여 복사하고 원하는 폴더로 가서 편집 메뉴의 복사 옵션이나 Command V키를 사용하여 붙여넣기 합니다. 복사와 동시에 파일의 위치를 옮기고 싶다면 편집 복사 옵션에서 옵션 키를 누르면 이동할 수 있는 옵션으로 바뀌면서 이동이 가능합니다. 키보드 단축키는 옵션 Command V입니다. 파인더를 열었을 때 나타나는 폴더의 변경 시에는 파인더 설정에서 일반 탭으로 들어가 새로운 파인더 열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파인더의 좌측 패널에 나타나는 옵션들 또한 파인더 설정 사이드 탭에서 원하는 것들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파일을 삭제할 때는 파일을 드래그해서 휴지통에 떨구면 되지만 더 빠른 방법으로 단축키 Command와 백스페이스 키를 사용하면 편리합니다. 휴지통에 있는 파일을 복원하려면 파인더 파일 메뉴에 복원 옵션을 사용하면 됩니다. 폴더 안에 파일들과 폴더들이 섞여 있다면 파인더 설정의 고급 탭으로 들어가서 폴더를 상단에 위치시킨 옵션에서 파일 정렬을 이름에 따라 하도록 설정하면 보기 좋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파일 검색 시에 현재 폴더나 원하는 폴더에서만 검색하도록 설정해 놓으면 검색 속도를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파인더 설정에 들어가서 고급 탭 하단에 검색 범위를 설정하면 됩니다. Command F키로 파일 검색 시 필터를 적용해서 다양한 검색도 가능하며 옵션 키를 누르면 플러스 아이콘이 3개의 점으로 바뀌면서 검색 옵션을 합칠 수도 있는 메뉴가 나타납니다. 파일을 삭제 시 휴지통에 보관하는 대신 즉시 삭제할 수도 있는데 파인더 파일 메뉴에서 Command 백스페이스로 삭제하는 대신 옵션 키를 누르면 옵션 Command 백스페이스 키로 바뀌며 즉시 삭제가 가능합니다. 파인더 윈도우에서 Command T 단축키를 사용하면 새로운 탭이 생성되면서 파일을 좀 더 쉽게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단순히 파일을 드래그해서 다른 탭의 타이틀로 가져가면 타이틀 부분이 깜빡이면서 파일을 이동시킬 수 있게 됩니다. 만약 파인더에 탭이 여러 개 열려 있다면 파인더 보기 메뉴에 가서 모든 탭 보기 옵션을 선택하면 열려있는 탭들이 파인더 창에 보여지며 원하는 탭으로 이동과 함께 새로운 탭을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파일을 이동 시 원하는 폴더로 드래그해서 가져가면 선택된 폴더가 깜빡이면서 열리며 열린 위치에서 떨구면 이동이 되는데 이런 방식으로 여러 폴더들 간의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